결국에는 뭐 이런 연우라고 하는 종목이 지금 뭐 이렇게 더 빠지고 좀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는 대외적인 요건이 그닥 우호적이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사드 문제로 중국과의 좀 문제가 트러블이 좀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또 핵잠수함을 추진을 한다. 우리나라가 이제 핵잠수함을 도입을 한다. 뭐 이런 쪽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사실 이렇게 되면 또 중국 쪽에서 굉장히 사드보다 더 싫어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그걸 신경 쓰자는 건 아닌데, 우리나라 뭐 안보 지키자는데 뭐 그것까지 신경 쓸 건 아닌데, 중요한 거는 그 사태로 인해서 이 사드 보복 피해주들이 더 큰 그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는 거죠. 연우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화장품 관련 종목이고 이게 실적으로 테마나 이런 것보다는 실적으로 움직이는데 결국에 중국 쪽과의 관계 트러블이 더 커지면 아무래도 여기서 실적이나 뭐 이런 것들이 타격이 불가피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화장품이나 사드 관련주들의 전반적으로 조금 그런 타격이 불가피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조금 지금 상황에서 이 종목을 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거죠. 어렵고 힘들고, 그러다가 혹시라도 뭐 사드 관계 개선이나 중국과의 관계 개선이 급진적으로 된다면 모르겠는데 사실 그런 지금 흐름을 기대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연우나 이런 종목들은 대외적인 환경 요건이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화장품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인데 아모레퍼시픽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좀 힘든 그 흐름이거든요. 지금 당장 뭐 급등 나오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고, 그다음에 연우나 뭐 이런 데도 결국에 그 중국과의 관계, 마찰 이게 지속된다라고 했을 때는 과연 주가가 잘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지금은 기술적으로도 이전 저점 27,000원이나 이런 자리를 깨고 내려가는 흐름인데, 여기서 만약에 중국의 보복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하다, 뭐 강하게 또 나오거나 그랬을 때에는 추가적인 하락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깨고 내려가고 있는데요. 지금 이거를 더 사거나 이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는 종목이에요. 오히려 지금 이 대외적인 환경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에는 리스크 관리가 조금 필요한 시점이 될 수가 있죠. 오히려 지금 전 저점도 깼고 오늘 26,500원인데 26,500원이 신저가예요. 이 종목이 지금까지 상장 이후에 단 한 번도 가지 않았던 52주 신저가인데, 물론 빠지다 보면 반등이 한번 나올 겁니다. 반등은 한번 나오겠죠.
빠지다가 반등, 빠지다가 반등, 빠지다가 반등. 근데 문제는 이때 못 빠져나오면 결국엔 또 빠진다는 거거든요. 네, 또 빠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빠지면 어디가 바닥인지 기약도 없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중국과의 관계 개선이나 이런 것들이 언제 될지도 솔직히 모르는 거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적이나 이런 것들, 뭐 얘네들이 이제 화장품 그 용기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드니까 그 용기를 결국에 아모레 퍼시픽이나 이런 데다 다 납품을 하거든요. 근데 아모레 퍼시픽이 이번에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. 아모레 퍼시픽이나 뭐 LG생건은 괜찮게 나왔는데 아모레 퍼시픽이 저기 안 좋게 나왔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은 얘네들이 화장품 용기나 이런 것들을 결국에 거기다가 공급을 하는데 아모레 퍼시픽이 실적이 안 좋다는 거는 결국에 물건이 안 팔린다는 거고, 안 팔리면은 당연히 거기에 용기, 화장품 용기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공급이나 이런 것들은 줄어들 수 있는 거죠. 그 사드 보복이나 이런 것들이 장기화됐을 때에는 그 실적 타격이 불가피한 거고, 앞으로의 지금 당장까지는 괜찮다 하더라도 앞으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우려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 종목을 떨어지고 신저가인 종목을 사기에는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이거는 리스크 관리가 지금은 조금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. 길게 보기보다는 짧게 반등이라도 나오면 끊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